김홍정, 정민수 선수 박수 한번 해주세요! 와다! 또 주장의 역할을 또 맡아주셨습니다.
전에 이제 홍정형이 여태까지 맡아 주셨는데 참 힘들었겠구나라는 <laughs> 생각을 많이 했고요.
홍정햄 살 빠진 것 같다 그러시는데?
사실 김학민 코치님이 불호령이, 불호령이 약간 떨어졌어요. 체지방을 뭐 몇 퍼센트까지 다 낮춰라. 안 낮추면 뭐 운동을 한다.
팬 여러분들이 궁금한 질문을 미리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김홍정 선수가 오자마자 이거 적혀있는 거 보고
오늘 처음 들어보는데?
저녁 메뉴 추천, 양배추는 야식 메뉴 추천.
아, 나 이런 말 처음 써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그러니까. 시훈이랑 담현이 배구를 한다고 하면
시은이도 약간 스타병이 있기 때문에 스포트라이트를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포지션으로 갔으면 좋겠고 자기도 그걸 원하고.
어...
저는 만약에 한다고 하면은 세타? 사실 지금도 그렇지만 세타들이 연봉이 많아요.
<laughs> 시은이가 빠진 포켓몬 게임 설명해 주세요.
시훈이가 빠진 어...
카드 하나 뽑으려면은 뭐 돈 십만 원 그냥 나가니까.
와 이거 네.
하, 뼈가 빠집니다 제가 그냥.
이 봄배구 올 시즌 또 이제 진출하게 되면은 정민수 선수 춤 나오네요.
아, 승훈이 승훈이 형이가 단체 영화관 데이트. 아, 나, 나쁘지 않은 것
팬 여러분들
어, 이거 나쁘지 않은데요?
같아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황경민, 신승훈 선수 어서 오세요. 이, 이해되셨어요?
네.
이해 못했는데. <laughs>
대표랑 선수 대표.
어.
제가 커피차 사겠습니다.
오, 어, 커피차.
네. 아니, 너랑 나랑 반반 사야지. 경민이 안 돼요?
첫 번째 해적왕 게임인데요.
근데?
그럼.
아, 김홍정 선수 지금 뭐 마음이 편합니다.
아.
올라오면 지는 거예요. 올라오면.
아,
두 번째는 바로 제시어 듣기인데요.
이거 제가 미리 봐도 되나요? 뽑아가지고?
어, 뽑아서 미리, 어, 미리 봐도 돼요.
봐야지, 봐야지, 봐야지.
봐야지. 어, 봐야죠. 그럼.
네가 들어야 되는데.
봐야지, 경민아.
왜 이래? 정신 차려.
집중해.
어, 정신 차려. 집중하자.
자, 전화 받는 순간 시간 드릴게요.
경민아.
네요.
형 없으면 돼, 안 돼?
네? 형 없으면 안 돼요.
다시 말해봐, 다시.
예? 형 없으면 안 돼요.
약간 드라마 대사같이 해가지고.
형 모르는.
형 없으면, 형 없으면 돼, 안 돼?
안 돼.
자기 주먹으로 버렸어.
죄송합니다.
강민아, 나한테 한마디만 해볼, 해줘. 원래 하던 거 있잖아.
그렇지.
와.
아니, 평소에 사랑해를 많이 해요? 성진 선수랑?
아, 당연하죠. 애정 표현으로 항상 또 친구기 때문에 같이 의지하는.
오. 사자, 내자 토크인데요. 마요.
내지.
내지. 야,
정답. 아,
나야.
아, 너야?
김홍정 선수.
아, 어, 난 너무 긴장했어. 어, 긴장.
긴장했구만.
야, 나 배구할 때보다 더 힘들어 지금.
커피차를 쏠 팀은요? 선수단 대표가 커피차를 쏩니다! 자, B팀이 선수단 대표. 미리 적어놨. 하나, 둘, 셋, 케이비!
화이팅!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천잔 하겠습니다, 빨리.
천장 하겠습니다. 댓글에 커피차 지겹다고 이제 간식차.
간식차 해달래요.
간식차. 아, 나중에 이러다가 저기, 저기 밥차 보라.
영원이요.
오케이 오케이. 말 더듬지 마라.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있으면 꼭 참여하고 싶습니다.
팬 여러분들 만나봐서 댓글 같은 것도 보고 하니까 이 시은이 많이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네, 저도 오늘 이렇게 팬분들이랑 너무 유익한 시간 보내서 현빈이가 그래도 방송 좀 재밌게 잘 살려준 것 같아서 네.
많은 시간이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까 하기 싫다며.
<laughs> 앞으로 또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